와, 옛날에 주술회전 모드 했던 거. 잠깐만, 일단 세 개를 만들어. 난이도 뭐하냐 얘들아? 쌍남자는 일단 평화로움으로 하는 게 맞아요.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일단 치트도 키는 게 맞아요. 하드코어로 하라고요? 쫄이냐고요? 아니 얘들아, 이거 귀칼 모드 만약에 내가 하잖아요? 그러면 최종 목표를 무잔을 잡아야 되는데 무잔을 잡으려면 힘들어요. 이거는 하드코어는 좀 빡센데 얘들아. 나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한번 죽으면 끝이거든요. 일단 만들게. 끔살당해 얘들아, 길 가다가. 어? 야, 모드를 안 바꿨다. 죄송요. 모드 좀 바꾸고 올게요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, 오랜만에 해가지고 모드 바꾸는 걸 깜빡했습니다. 예, 미안하고요. 예, 금방 바꾸거든요. <laughs> 또 빡치게 하네. 귀멸의 칼날. 난이도는 하드코어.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들. 아, 이거 바로 실패할 것 같은데. 아, 이거 그냥 보통으로 할 거야 그랬나? 그래 그냥 보통으로 하자. 보통이 맞아요. 이거 하드코어는 아니에요. 예, 보통이 맞아요. 일단 보통으로 시작합시다. 뭔 보통 드립이요. <laughs> 상남자면 하드코어지. 일단은 평화롭게 하자 얘들아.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요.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평화로운 게 맞아요. 오야, 마인크래프트. 이야, 야 얘들아, 마크는 시프트로 달리기가 안 되냐? 어떻게 달리겠더라? 아, 컨트롤. 맞아. 알겠어. 일단 보통으로 갈게. 이게 여러분들, 이 귀멸의 칼날 모드가 상당히 머리가 좋아야 되는 모드거든요. 근데 이거 훈수 감당되냐고요? <laughs> 저 옛날에 1년 동안 귀칼 모드만 했어요. 근데 이게 모드가 바뀌어가지고 잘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먹을 거가 좀 부족하면 안 되는데 얘들아. 일단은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바로 곡괭이부터 딱 만들어줘. 그 다음에 곡괭이로 여러분들 돌을 캘 거예요. 돌 캐서 도끼 만들어서 밤 돼서 온이 나오자마자 바로 뚝배기 칩니다잉. 형 때려칠 <laughs> 준비됨. 아니 나 잘한다니까. 기다려봐. 안 죽어요, 안 죽어. 그리고 이게 온이 한 명만 잡으면 귀살대 바로 되거든 얘들아. 귀살대 될 때까지 조금 준비를 해야 돼. 그리고 오니를 잡으려면 도끼가 필요하다. 도끼 하나 세팅해주고 먹을 것도 무조건 많아야 되는데 먹을 게 안 많으면은 이거 위험한데. 칼보다는 도끼가 낫거든요 여러분. 곡괭이도 하나 준비해주고. 일단은 이거면은 기본 준비는 끝났고, 동희님은 먹을 거 <laughs> 많아야 되긴 하더라고요. 일단 돼지라도 잡자. 야 얘들아, 컨트롤로 달릴라니까 좀 부자연스럽다. 오랜만에 마크라 이거 적응이 잘 안 되는걸. 어디서 <laughs> 본 건 있다고요? 야 잠깐만, 주변에 수박? 그렇지. 이러면 얼추 초반 먹을거리는 해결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. 어때요? 정말 쉽죠? 이렇게 마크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. 알겠죠? 그리고 오른손에 딱 들고 바로 수박 먹어요. 아, 왼손인가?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기본 준비 끝. 봤죠? 겁나 잘하죠 벌써부터. 혹시 모르니까 석탄도 좀 미리 캐놓고. F5 한 번만 눌러달라고? 잉 부끄러워요. <laughs> 아니 스킨이 왜요? 오케이, 일단은 기본 준비 끝. 밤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 바로 준비 한번 해봅시다. 귀살대 될 준비. 이게 그리고 요 미션들을 다 깨야 되거든 얘들아. 바위의 호흡 나왔다고 들었는데 제가 듣기로는 원래 귀칼모드에 바위의 호흡 없었거든요. 오, 이거 캐야 돼, 이거 캐야 돼. 이거 돌곡괭이로 안 캐지던 것 같은데. 아, 맞다.
야, 철캐로 좀 내려갔다 와야겠는데 얘들아? 어쩔 수 없지. 철캐로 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짐승의 호흡 가자고? 상남자라면 히노카미 카구라죠. 형은 짐승이라고요? 시프트가 쭈구려 앉기였지? 이게 로블록스에서는 시프트가 달리는 거다 보니까 헷갈리네. 형이 히노카미 개구라라고요? <laughs> 일단 얘들아 철만 좀 캐오자. 근처에 뭐 동물 같은 거 없나? 어? 호박? 아니 수박? 이러면은 뭐 먹을 거는 초반에는 문제 없겠는데? 수박 먹을 바에 썩은 고기를 먹는다고? 아니 수박 정도면 됐지. 사람이 배가 불렀구만. 아니 형이 그렇게 바보는 아니야. 컨트롤 안 누르고 있어도 된다고요? 어, 감사합니다. 어? 야 뭐야 얘 언제 나왔냐? 어? 어 뭐야 얘 원래 얘 없었는데 귀멸의 칼날 모드에? 코테츠 형님? 아니 야 인생의 동반자가 됐는데요? 죽이자고요? 아 이걸 왜 죽여요 이 사람아. 내가 길들였는데? <laughs> 이제는 하다하다 코테츠를 <laughs> 납치하려 하네. 아니 납치가 아니고 길들였는데? Come on! Come on! Come on! Come on! 오! 때리고 힐해주고 때리고 힐해주고 <laughs> 때리고 힐해주고. <laughs> 아니 이거 왜 힐되는 거야? 아니 이거 신기하는구만. <laughs> 왔다. 샌드백. <laughs> 야 샌드백 좀 괜찮은데? 아 이럴 때가 아닌데. 아 나 철캐로 가려고 했는데 저 코테츠랑 장난칠 때가 아닙니다. <laughs> 무잔보다 심하다고요? 슬슬 해도 지고 있고요. 일단은 귀살대로 먼저 되는 게 낫겠다 얘들아. 오니를 잡아야 귀살대가 돼. 그래가지고 오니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듯. 사람을 길들였다는 표현하는 건 좀 <laughs> 논란이긴 해. <laughs> 아니 이거 오니 될 수 있어요. 무잔피 먹으면 오니 되는데 해를 극복하려면은 그 좀 필요한 것도 있고. 그렇지 그렇지. 여러분들 굳이 땅 파서 동굴을 찾으러 갈 필요가 없어요. 이런 식으로다가 응? 땅굴 하나 딱 발견하면 바로 철 나오는 거야. 일단은 횃불까지 딱 만들어주는 센스 기계 막히죠. 거의 뭐 고인물이죠. 이런데 철 한 개쯤 있을 텐데 없나? 무덤 아니고요. 이건 구리잖아. 철 없나? 원래 보통 이런데 하나쯤 있지 않나? 노안이어서 횃불 드는 거 아닙니다. 아, 야, 철이 없는데? 아, 철 무조건 챙겨야 되는데. 안되겠다. 일단 오니부터 잡자 얘들아. 가볍게 약한 오니 잡을게요. 손오니는 안되고요. 왜 이렇게 강한 애들밖에 안 나오지? <laughs> 좀 약한 애 없냐? 아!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인벤 세이브 해도 되나요? 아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물론 안 죽긴 하는데 혹시 모르잖아. 오니들 어딨지? 야, 오니를 잡는 것만 쳐다봐도 귀살대가 되거든요 여러분들. 좀비가 왜 나오냐? 원래 귀멸의칼날 모드에 좀비 안 나. 야, 오니 발견, 오니 발견. 야야 싸워 싸워. 이거 쳐다봐 쳐다봐. 귀살대가 돼. 그렇지. 봤죠 여러분들? 이게 바로 이제 귀살대가 된 겁니다. 과연 제 칼에서는 어떤 색깔이 나올지. 아, 초반에 호흡이 잘 걸려야 되는데. 간다 얘들아. 3, 2, 1.
아, 오! 달의 오? 찌렸잖아. 형 클라스잖아. 바로 달 들고 시작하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 이거 살짝 비상사태 있는 애용. 오니들 좀 잡아볼까 이제? 요런 애들은 뭐 그냥 뚝배기 쿨 기다렸다가 한 대 때려주고 이형으로 바꿔서 한 대 때려주고. 그렇지. 이게 여러분들 오니를 많이 잡아야 주가 돼가지고 오니를 좀 많이 잡아야 되긴 하거든. 이제부터 시작. 배고픔이 많이 달아가지고 이거 배고픔도 좀 해야 되고 할 게 많네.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칼 만드는 것도 있었는데. 아 맞아. 저기 보이지 얘들아? 저 형님한테 그 무슨 빛나는 돌덩이 줘가지고 칼도 만들 수 있거든요. 이것도 나중에 해야 됨. 할 게 많죠. 하가네즈카 형님. 일단은 오니 잡으면서 킬수 좀 채우고 하면 될 듯. 초반에는 많이 안 잡아도 등급 귀살대 등급 빨리빨리 올라갈걸? 오, 쟤는 제가 못 이겨요. 예, 저런 애는 상대하면 안 되고 초반에 약한 오니들 잡으려면은 나타구모 산 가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. 그래서 <laughs> 일단 산을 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쫄이냐고요? 쫄았는데요. 갑옷? 아니야, 갑옷 지금 귀살대 옷 입어가지고 굳이 갑옷 필요 없어 얘들아. 뭐 나중에 필요하면은 인챈트만 해주면 될 듯. 이거 강해지면은 얘들아 저런 귀살대들도 잡아야 되거든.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저걸 잡아야 막 능력치가 더 올라가가지고. 앞에 제니치 보이는데 이런 애들도 해야 됨. 귀살대 옷 인챈트 안 된다고? 인챈트 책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? 달의 옷 5형 이름이 월백 재화라고요? 어? 야, 이거 어떻게 알아요? 달의 옷 5형 이름 정월 대보름이라고요? 아하, 그러시군요. 오케이! 자, 등급 하나 올라가고. 요거 얘들아 등급 요거 보이죠? 귀살대 등급 요것부터 일단은 주등급까지 올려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. 뭔 말인지 알겠죠? 이게 바로 귀멸의 칼날 모드의 초고수가 알려주는 속성 강의다. 일단 얘부터 주등급으로 올리는 거야. 가 맞지? 간다잉! Let's go. 초고추장 같은 <laughs> 강의군요. 초고추장 아니고요. 난이도 좀 올려볼까 이제? 아, 좀 재미없는데? 오케이, 난이도 어려움으로 올려주고. 근데 여러분들 이거 내가 알기로는 난이도 올린다고 오니들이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난이도 안 올려도 됨. 2000년대에 컴퓨터 다루던 사람이 지금 나 컴퓨터 잘 다룬다는 <laughs> 그런 느낌이라고요. 뭔 소리요? 한마디로 틀딱동이라고요? 뭔 소립니까? 어이구야 어이구야. 먹자고요? 아, 누구야? 왜 때려? 뭐 해보자는 거요? 아니 뭐야 얘네들 뭐 하세요? 어, 아파. 잠깐만요. 오케이. 아, 왜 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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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
오, 됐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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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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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죠? 이런 거에 안 죽어요. 저 달의 호흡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거의 뭐 요리이치 형님 그 친구급? 어? 아, 야, 하연의 혼이 벌써 에반데 얘들아. 하연은 안 되고요. 아, 쟤 하연 아닌데? 저 짱구 잡을 수 있나 내가? 아직 등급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다음 체력도 없고 등급 하나 더 높이면은 잡을 수 있긴 할 것 같은데. 쿄가이였나 이름이? 일단 체력 회복하고 생각하자. 저러고 이제 바로 죽으면 개꿀잼이라고요. <laughs> 코쿠시보 약한 거 보소라고? 코쿠시보도 원래 다 약하다가 강해지기 시작한 겁니다. 일단은 기다려. 짱구 기다려. 뭐에 맞고 죽었냐? 와, 하드코어 모드로 안 하길 잘했다 진짜로. 다행이다. 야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여기 몬스터들 많거든요? 여기서 이제 파밍 시작. 아, 이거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아, 옛날 같지 않구만. <laughs> 뭘 개꿀잼이에요. 야, 손원이다. 근데 손원이 한번 잡을만 하거든 얘들아. 지금 좀 강해져가지고. 아니, 아까는 살짝 사고였고. 오케이, 등급도 하나 올라갑니다. 아침 되기 전에 손원이 바로 그냥 잡아주면서 미션도 하나 깨주면서, 그렇지, 손원이 겁나 쉽게 잡아주는 동희 클래스 감사합니다. 동족을 왜 잡냐고요? 동족 아닙니다. 손원이를 물리치다니 이거 완전 주감임. <laughs> 저기 돌산에서 빛나는 광물 캘라면은 다이아 캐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이아 곡괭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들. 그러면은 지금 어차피 시간이 나시니까 다이아 곡괭이를 좀 만들러 내려가긴 해야겠다. 오케이. 광질은 뺄 수가 없네. 그럼요, 그럼요. 원래 게임이 다 그런 겁니다. 우부야시키가 안줌? 진짜 쓸모없네. 기살때 1.20.1이거든? 1.20.1은 다이아가 어디서 나오지 얘들아? 기억이 안 나네. 원래 마크는 광질이라고요? 맞긴 해요. 마이너스 56? 아, 근데 귀칼 모드가 이게 땅이 마이너스 땅이 없어요. 예, 그래서 옛날 마크 생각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한 Y12나 13 가면은 금방 나올 것 같은데? 어, 그렇지, 그렇지. 보이죠, 보이죠? 약간 옛날 마크 스타일? 아이고, 온이가 돼야 되나 얘들아? 세상이 왜 이렇게 어둡냐? 일단은 철부터 좀 캐자 얘들아. 철곡갱이 좀 만들고 다이아는 깔끔하게 3개만 찾으면 되거든. 다이아인가? 아니네, 애플이네. <laughs> 아, 왜 헷갈리게 되어 있는 거요? 철 여러 개 좀 캐놔야겠다. 이게 철곡갱이가 좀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. 라떼는 그냥 검으로 평타 겨우 한 대씩 때려서 몬스터 잡는데, 아, 요즘 마크는 그냥 마크에서 <laughs> 호흡을 써버리네. <laughs> 금 안 캐세요? 금값 오를 것 같던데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석탄이 없네? 아, 비상! 잠시만요. 석탄아? 석탄 찾았죠? 뭐야? 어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, 비켜. 안전하게 하자, 안전하게 얘들아. 원래 뭐든지 안전하게. 와, 여기 동굴 왜 이렇게 크냐? 뭐야? 뭐가 이렇게 커요 여러분들 동굴이? 아, 이거 진짜 설마 다이아 찾으려면은 그 Y 뭐 5쪼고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야? 아니 진짜 1.20.1 그 동굴 맞네. 야, 다이아 찾으려면은 저 아래까지 내려가야 되네. 아, 망했네. 아니 옛날 그 귀칼 모드는 이러지 않았는데. 아니 영자형 이거 왜 귀찮게 이렇게 했어요?
일단 안전하게 여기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틀딱의 폐해라죠. 이거 굽고 나갑시다. 이 깔끔한 거 봐라, 깔끔한 거 봐. 야, 그 사이에 또 아이템 창 정리까지. Y-54가 정석이라고요? 확인이요. 손오니 찌리죠 여러분들. 이거 on이 되면은 제가 알기론 혈기술 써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가방도 만들어야 되는데. 지금 이거 살짝 아이템창 지저분하잖아. 내 가방 모드를 넣긴 넣었거든 얘들아. 뭔 가방이요. 철커 상자랑 꾸러미 <laughs> 가방이지. 아니.
Now you're soaking wet. And I'm not from Texas, but I hold 'em, rope 'em, and I yoke they neck. You gon' make a player choose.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. Classes in session.